여기 왜 들어가고 지랄이야? 잘 못 잤습니다. <laughs> 술 먹으면 체온이 올라가냐 떨어지냐, 떨어지는 게 맞습니다. 예. 여러분 안녕하세요. 상수캠프 쌍수입니다. 여러분 어떻게 지내셨어요? 잘 지내셨어요? 저도 뭐 그냥 그런대로 열두 시 사십일 분 역시 깐데 또 까, 안 깐데 골라 까, 아물면 또 까. <laughs> 또 뭐가 있을까 뭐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그냥 여기서 그냥 깔끔하게 끝내요. 다 나서 또 까로. 예, 마무리. 오케이. 쓰면 쓸수록 손 타는 거 있잖아요. 손 타는 물건들. 그런 거에 대한 애착이 좀 많아요, 제가. 뭔가 그 남이 볼 땐 하찮은데 나한텐 소중한 거 있잖아요. 예. 그런 거, 그런 것들이 있죠, 집에. 솔직히 지금 졸려 미치겠는데 겁나 막힌다. 아, 아, 오늘 뭐 특별한 거 없습니다. 땅이 식은 상태에서 추우니까 그래 한기가 느껴져요. 이렇게 이게 식을 대로 식은 상태에서 이게 기온이 떨어지면 감기들 진짜 조심하셔야지 돼요. 감기. 그리고 너무 이렇게 몸을 차갑게 하면 안 되는데 저는 왜 그럴까요? 추울 때가 있죠. 추울 때가 있는데 훈훈한 게 전 안 되더라고요. <laughs> 아무튼 그렇습니다. 예. 술 먹으면 체온이 올라가냐 떨어지냐 뭐 이런 말씀들을 많이 하시는데 떨어지는 게 맞습니다. 예. 열을 내뿜는단 말이지. 그럼 뭐야? 있는 거 식는다는 얘기죠. 네, 그렇습니다. 말을 하는 게 재밌죠. 그 영상 안 보시고 듣기만 하시는 분도 계시기 때문에 그게 가능해? 그게? 어떻게 말을 하루 종일 해 그걸. 이게 전체 분량이 편집 없이 전체 분량이 한 네 시간 돼요. 네 시간. 계속 얘기할 수가 없잖아요. 어쨌든 그렇다고요. <laughs> 오늘 사실은 어렸을 때 저희 동네 그 떡볶이집이 있었는데 그 사장님의 비법으로 만든 그게 있었어요. 연탄에다가 오뎅을 구워가지고 납작 오뎅, 거기다가 일반 떡볶이, 긴 떡볶이 두 개를 올려, 고추장을 발라, 설탕을 조금 뿌려. 그래서 그걸 이렇게 말아서 주셨어요. 일명 오뎅갈비라는 거였는데 그게 엄청 맛있어요. 그게 진짜. 거기 가면 애들이 그냥 바글바글 했어요. 바글바글. 뭐 어쨌든 오늘 그거를 해 먹으려고 그랬어요.
약 이 킬로미터,
오늘 그게 아 이게 어렵지 않거든요. 그게. 아, 지금 띵동거리기도 하고, 아, 운전에 조금 더 집중한 다음에, 예, 그 다음에 여러분 찾아뵙겠습니다.
약 육백 미터.
고개 넘어오는데 개가 누워 있어요. 아유, 깜짝 놀랐네. 그 왜 언덕 그 올라가거나 내려갈 때 저속 차량 있는 이쪽에 또 차선이 있잖아요. 그쪽에 앉아 있어요. 가운데. <laughs> 제가 왜 저래 쟤. 아유, 다리 밑으로 갈까. 오늘은 다리 밑으로 한 번도 안 가봤는데.
오, 여기는 안 와봤어요. 여기는 안쪽으로 이렇게 깊게 들어온 건 처음이에요. 아이고, 분위기는 비슷비슷한데 여기는 안 얼더라고요. 이쪽은 물살이 좀 센가 봐요. 아니, 오늘 소주를 안 갖고 왔는데 소주가 그 뭐지? 여기 위스키 먹던 게 있잖아요. 그 너무 오래됐어. <laughs> 썩겠어, 썩겠어. 그래서 그거를 빨리 먹, 아니, 요만큼 남았어요. 요만큼 남았는데 조니워커 맛없어. 더 싼 걸 먹어야 돼. 더 싼 거. 에이구, 저거 갖고 오길 잘했네. 이거, 아, 이게 집에 있어가지고 베이킹 소다 통이네. 오늘 이렇게 앉아야 돼요. 아, 뭐 의자랑 갖고 오냐. 와, 오늘 만만치 않을 것 같은데요. 따뜻하고 햇살은 엄청 따뜻한데 굉장히 찬 느낌이 딱 올 때가 있거든요. 일단 몸 사려야 돼, 그거. 산책이나 좀 한번 해볼까. 일찍도 오고 날씨도 좋고. 햇살은 봄 햇살이 맞아요. 내 땅은 아직 아니지. 여기서 이렇게 거닌 적은 없으니까. 오개, 어? 스티로폴이 아니네. 오개 티네. 오개 티야. 스티로폴이네. 왜 여기다 이걸 버렸어? 아휴, 뭐야 이거 뭐. 아, 이 사람들. 낚시, 낚시. 아휴, 낚시밥. 아휴, 쓰레기가 왜 안 보이나 했다 내가. 아휴, 많이 녹았네. 뭐 목도리까지 버렸어 그래. 아, 아유 참 진짜. 덩그러니 그냥 기다려. 간다. 너 두고 내가 어딜 가겠니? 믿는 건 너밖에 없는데. 여기 들어가가지고 마을 사람들이 와서 뭐 했다는 게 여기, 여기 이거. 차 간 길이 보이네 아직도. 여기 왜 들어가고 지랄이야? <laughs> 여기네 여기. 딱 여기.
아이고.
짠. 장갑 끼고 해라. 또 가시 찔린다 가시. 이게 어디가 단두대냐면 여기 있죠? 이거 이거 여기에 이렇게 끼면은 죽어 죽어 여기. 여기 앉으면 되겠네.
딱이야, 딱. 아주 좋아. 아니, 맥주가 있는지 모르고 맥주를 또 샀어. 아, 아 의자. 아, 안주 없어요. 이렇게 사는 거지 뭐. 일단 좋습니다. 장갑이 여기가 엄지가 틀어져 가지고요. 저번에 이게 틀어진 거 모르고 뜨거운 거 집었다가 여기를 그대로 딘 거야, 여기. 자, 이제 슬슬 또 우리 불을 또 한번 지펴봐야죠. 라이터도 빛 좋은 개살구야. 추우면 안 돼, 원래. 가스. 오우, 잘 탄다. 궁금해. 웃긴 게 이게 뭐라고 또 따뜻해 또. 이 토시를 한 거랑 안 한 거랑 이 온도 차이가 있어요. 네, 아, 이게 오리지널이 있더라고요. 이게 아베나키, 아베나키 맞죠? 아베나키가 그 특허를 낸 거더라고요. 이게 보니까. 맞나? 아, 제가 알기로는 그렇게 알고 있어요. 그래서 사시게 되면 아베나키 거를 사시는 게 낫지 않나요? 그 쇠가 좀 틀린 것 같던데 보면. 이왕 살 거면 뭔가 생각을 갖고 만들었으니까 나름의 철학이 있겠죠. 겁나게 많이 남았네. <laughs> 나 왜 요만큼 남았다고 생각을 했지? 아, 요만큼을 먹었네. 어, 아직 살아있네. 아, 살아있어. 어우, 저한테는 이거 안 맞아요. 대리만족이 되시나요, 조금? 완전히 대리만족은 아니지만 그래도 여기다 숯 넣은 다음에 여기다가 끓인 냄비 올려놓으면은 식진 않을 거 아니에요. 그 왜 초심 있잖아요, 초심. 초심은 잘 되면 까먹어요. 그래서 적어놔야 돼요. 아, 진짜로 기록을 해놔야 돼요. 초심. 그 초심의 마음을.
그걸 아주 디테일하게 적어놔야 돼요. 내 초심, 내가 이렇게 되면 이렇게 이렇게 이런 마음 절대로 잊지 않을 것이다. 그 이유도 왜 그 마음을 잃지 않을 것인지에 대해서 딱 이렇게 적어놔야지. 왜 그러냐면 사람이 잘 되게 되면은 그 초심의 마음보다 더 고민이 된다고 생각하는 일들이 많아지거든요. 해결해야 될 문제들이 많아지고. 그래서 까먹어요, 그걸. 근데 그게 정말 중요한 거거든요. 왜? 거기까지 갔던 힘이 그것 때문에 그런 거거든요. 그리고 초심을 기억을 하고 있으면 마음이 안정이 돼요. 우왕좌왕하지 않는다고요. 초심을 알게 돼요. 그리고 두렵지 않아지고. 그래서 아무튼 초심은 디테일하게 적어놔야 돼요. 아무튼 오늘의 저 포인트는 초심은 적어놔야 된다. 밥을 먹어줘야 되니까. 어, 좋아, 좋아. 내가 데우지 말라 그랬거든요. 데우지 말고 그냥 끓이면 먹으면 돼요. 어떻게? 맛있게. 얼마나 끓여요? 십 분 끓이면 돼요. 네, 아니라고. 바글바글 끓이면 드시면 된다고. 요 뚜껑은 제가 만든 건데도 잘 만든 것 같아. 인간적으로. 육 년 된 건데 몇 번 쓰다가 안 썼죠. 이걸 뭐 어디다 쓰겠어요. 코펠도 아니고 약간 어정쩡하더라고요. 샤브샤브 해 먹으려고 사가지고 한 번 딱 해 먹었어요. 샤브샤브를. 어디지 거기가? 아, 어울림! 어울림. 어울림 캠핑장인가? 그때 그 사장님이 어? 오늘 오셨어요? <laughs> 그래서 오늘 왔는데요? 오늘 어디 가려고 그랬는데. <laughs> 다녀오세요 그럼. 캠핑장에 혼자 있었고 거기 뭐지? 거기 개, 강아지 한 마리 있어요. 진돗개. 캠핑장 저한테 맡기시고 가셨어요. 모차르트 캠핑장인가? 거기도 저 혼자 맡기고 가셨어요. 그리고 거기 어디더라? 거기 또 단양, 단양인가? 그쪽에. 거기서는 사과 한 박스 보내주신다 그랬는데 주소를 달라 그랬는데 제가 못 드렸어요. 그때 까먹고 못 드렸는지 뭐 아무튼 지금 달래면 주실래나? 그때만 해도 사과를 별로 안 좋아해가지고. 아, 이 정도면 돼요. 남는 거보다 낫지. 끓으니? 오, 끓어, 끓어, 끓어. 숯을 넣어야지, 숯. 숯을 그래도 식지만 않게 하면 되니까. 여기다 이렇게 딱 넣으면 되잖아. 와, 어디? 어우, 엄청 많이 주셨네. 아, 어우, 속이 그냥 확 풀리네. 아.
아, 오, 뜨거워. 통이 뜨, 뜨거워요. 진짜 죽인다. 감자탕에 양주 맛있어. 뭐 어떻게 먹든 취해. 좀 개걸스럽게 먹어도 이해하십시오. 꼭 이렇게, 이렇게 해보세요. 이러면은 열기가 그 겨울에 맛있다. 오늘 라면은 좀 별로고. 튀다 튀어. 조심해라. 아, 진짜 맛있네요. 꼭 이렇게 해서 한번 드셔보세요. 안 쓰는 화롯대 있으면 그 화롯대에다가 밥 이렇게 해가지고. 그 인지 알았냐고요? 죄송해요. 지금 알았어요. <laughs> 어, 요런 게 맛있는 반주인 것 같아. 내가 볼 때.
됐어, 됐어. 이 정도면 됐어. 야! 오버하지 말라고요? 아니, 오버가 아니고 이거 진짜 이거 아무튼 얘기하지 말자. 아, 다 못 먹어요 이거. 내일 어떻게 해야지. 아, 좀 먹어줘야지. 먹어줘야죠. 아, 차는 먹으면 좋아요. 추울 때는 차를 가져왔지. 저번에는 안 가져왔었는데 약간 기울어졌어요, 이쪽으로. 아, 차를 마시면서도 어, 아, 맛있어요. 맛있으니까. 오늘이요? 오늘 뭐 특별한 거 없죠 뭐. 아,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여러분 good morning. 어, 너무 늦게 일어났어요. 지금 열한 시 이십팔 분이에요. 아, 어저께 잠이 네 시 반까지 안 왔어요. 네 시 반. 아, 아니 잔쳐가고서 딱 일어나려고 그랬는데 여섯 시 거의 다 돼갖고 잠들더라고. 피곤해! 일단 조금 이따 뵙겠습니다.
이제 버너를 써야 되겠어요. 진짜 올 겨울은 진짜 장작으로 시작해서 장작으로 끝나네요. 완전 개죽인데 이거? 딱 이번 주가 끝이 아닐까. 손 조심해라, 손. 이렇게. 오케이, 됐어. 오, 됐어, 됐어. 지름. 기름. 맛있게 먹겠습니다. 오예. 오. 음. 테이블을 큰 걸 갖고 올 걸. 음.
상수캠퍼 상수입니다. 아, 어제 일 박 잘 했고요. 어, 어쩐 이상하게 잠이 안 와가지고 아무튼 잘 못 잤습니다. <laughs> 그래서 늦잠을 잤죠. 예. 여러분 한 주 건강하고 즐겁게 잘 보내시고요. 전 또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이제 여기도 이제, 어, 마무리를 좀 져야 되지 않을까. 사람이 많아져 점점. 예. 그러니까 알게 모르게 다 온다니까 이렇게. <laughs> 요번 주가 마지막 추위인 것 같습니다. 아무튼 어디 아프지 마시고 다음 주에 즐거운 모습으로, 건강한 모습으로 다시 뵙겠습니다. 그럼 파이팅!
기특해요. 아, 이쁘죠 여기. 요, 여기 분위기가 참 이쁘네. 요 분위기가. 그럼 나는 저쪽에 가야지. 저기 괜찮은 것 같아.